아이고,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떡국 맛있게 먹고 세뱃돈도 많이 받고. 설날이니까 세배해야 되나? 내가? <laughs> 아 내가? 아 그치, 아 그렇지 그렇지. 나이로 따지면 여러분들 나이를 합친 게 저보다 훨씬 많잖아요. <laughs> 천 명만 봐도 천 명이 열 살이면은 만 살이네. 아이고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러분. 세뱃돈 주세요. 슈퍼챗은 항상 열려있습니다. <laughs> 히트복선 스킨 색깔별로 세 개에다가 거기에 골드 드래곤 플레이어 칭호까지 주는 브롤패스가 아직 없으시다고요? 세상에 이럴 수가! 이걸 어떻게 안 살 수 있냐고! 이거는 사야돼! 마지막에 전설도 준다고! 거기에 엄청난 보상들까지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. 아직 구매하지 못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네, 제가 열다섯 분 추첨을 통해 가지고 브롤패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응모 방법, 플레이어 이름과 플레이어 태그 그리고 이메일 주소를 이 영상 댓글을 보시면은 제가 링크를 걸어놓을 겁니다. 거기에 플레이어 이름, 플레이어 태그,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은 이월 안에 슈퍼셀에서 지급해드릴 거라는 많은 응모 부탁드려요. 근데 몇 가지 유의사항이 있는데 이미 브롤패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따로 대체 보상 안 해드리니까 예. 이미 브롤패스 있으면 이번 이벤트는 쉬시고 다른 크리에이터들 이벤트에 당첨돼도 일 인 일 개 브롤패스만 지급됩니다. 이 두 가지 유의하세요. 에츠브롤 비누입니다. <laughs> 이럴 때가 아니야. 지금 레리롤이 너프 됐다면서요. 나 아직 꿀 못 빨았다고. 아직 트로피 팔십 개까지밖에 못 찍었다고요. 슈퍼셀 형님들 저 제발 꿀 빨 수 있게. <laughs>
아니, 유튜버가 꿀 안 빨고 뭐함?
아... 내 잘못인가? <laughs> 이상하게 꿀 빨면 꿀 빤다고 욕하고 꿀 안 빨면 뭐, 아, 뭐 했냐고 욕하고. 음... 어쨌든 간에 예, 레리 로리 제가 게임을 조금 하다가 만렙까지 찍었는데 세상에 이게 너프 오지게 받았, 받았다면서 어떤 게 너프 된 거야 대체? 어, 메이지도 너프가 됐구나. 특수공격 충전에 필요한 일반 공격 명중이 횟수가 증가됐네. 이거는 나 <laughs> 얼마 전에 천점 찍었는데 천점 찍기 전에 잘했네. <laughs> 특수공격 충전에 필요한 일반 공격 명중 횟수가 오에서 팔 회? 에이치피 감소? 방위 프로토콜.
로리에게 옮겨지는 피해량 감소가 백에서 삼십 퍼센트.
상대 brawler에게 피해를 줄 때만 재장전이 되도록 변경? 추가로 저희는 가젯으로 하이퍼차지를 충전할 수 있는 기능을 삭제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. 더 너프될 수 있다는 거잖아. 아, 미쳐버리겠네 진짜. 나 아직 레리로리 꿀 못 빨았단 말이야. 아, 그 말인 즉슨 이 피해량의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를 넘겼단 말이야. 그러면 로리가 안 죽었었던 거예요? 아, 그래서 로리가 안 죽고 막 이상하게 무쌍 찍고 그랬던 거구나. 야, 이거는 진짜 너프. 야, 나 아직 진짜 꿀도 못 빨았는데 벌써 너프하면 안 되지. 아, 그러면 안 되지. 아, 아, 진작에. 근데 상대방은 레, 레리 나왔는데요? 어? 웬디 레리한테 죽었는데요? 뭐야? 야야야야야야야야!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?
안 돼. 그쪽으로 가지 마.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나 봤다. 시작하자마자. 아니 지가 죽어놓고. 어, 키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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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트. 와우. 이상하다. 트로피 낮은 구간인데 왜 이렇게 빡세냐? 나이스 샷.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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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이파이 왜래? 와이파이 왜래? 왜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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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래? 왜 이래? 무슨 일이고? 이러지마 이러지마 이러지마. 나만 이런 게 아닌가 본데? 지금 다 이런가 본데? 어, 울고 그러네. 야, 야야야야야 이거 넣을 거야. 어, 뭐야? 왜 뺏겼어? 왜 뺏겼어? 공 왜 뺏겼어? 나 나 공 왜 뺏김? 아, 이런 키트한테 죽었어. 게임 못해 이거 이거. <laughs> 이래갖고 뭐 뭘 해? 뭐야, 매치 끝났어?
가엾고 딱한 자로.
어, 이거 사람인데 이거 사람인데 이거 사람인데 이거 사람인데 많이 아플 것 같은데 많이 아플 것 같은데. 어우 쉣. 나이스. 내가 그래도 만렙이야 인마. 어디 보자. 오, 약해졌네. 어, 약해졌네 레리. 어, 이상하다. 트로피 백 개 이하 구간은 원래 죄다 에이아이만 만나야 되는데 왜 자꾸 사람 만나냐. 아, 이상하다니까? 아니 양쪽에서 레리가 다 이러면 나 뭐 어쩌라고. 아니 야 잠깐만. 야 트로피 백 구간이, 야 트로피 백 구간이 왜 이렇게 빡세? 말이 안 되는데? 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, 야 잠깐 이상하다니까. 트로피 백 구간이라고. 이거 왜 이래? 와 진짜 공 진짜 더럽게 안 찬다. 아, 느껴진다. 너프가 느껴진다. 너프가 느껴져. 공이 진짜 더럽게 안 차네. 어, 야 이거, 야 이거 백, 트로피 백 구간 맞아 이거 지금? 나 협공당해. 와! 아 이거 말도 안 된다니까요. 이거 지금 이게 지금 뭔가, 야 이거 트로피 백 구간에서 겪을 고초가 아니야. 이거는 뭔가 잘못됐어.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돼. <laughs> 트로피 백 구간에서 이런다고? 아니 부계정 일 렙 할 때는 트로피 진짜 이백 개까지는 진짜 쉬웠어요. 근데 이거, 야 이거 뭐 이번 판도 야 이거 왜 이래?
짜잔.
미코 실화냐? 아 미코 나한테 꽂혔어? 빨리 뛰어! 오케이.
어, 아야 이게 무슨 백 구간이 왜 이래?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진짜. 이거 말도 안 된다고 진짜. 이거 말도 안 돼 진짜. 이거 말도 안 돼. 와, 이건 말도 안 돼 진짜. <laughs> 아, 매치가 이상해 지금. 으아, 뭔가 휘한테 왜 이렇게 휘황찬란해 다. 아니 지금 고렙 구간은 지금 다들 매칭이 이상하게 돼가지고 게임이 되게 쉬워졌다 막 이러거든요. 야, 저렙 구간인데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지금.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, 한 대만 더, 한 대. 이거 맞았다. 아, 이거 안 맞네? 나이스. 나이스. 야, 저 끝내버려, 끝내버려, 끝내버려. 로리 끝내버려. 오케이. 롤롤롤롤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야야, 여기 있잖아. 아니 어디 가서 놀고 있니? 기록을 좀 보자. 일 렙짜리도 있기는 한데, 야 구 렙, 구 렙, 칠 렙, 야 말도 안 돼. 야 부계정 할 때는 진짜 다 일 렙, 이 렙, 뭐 오 렙, 육 렙 이런 친구들 만났는데, 아 이게 내가 렙, 만렙이라서 지금 백 구간부터 사람들이랑 매칭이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렇게 많이 한 건 아니지만 너프가 좀 체감이 됩니다. 나 아직 골 못 빨았는데, 나 아직 골 못 빨았는데. 일단은 트로피 오백 점까지 일단은 찍어보자. 오늘 게임 많이 못 해보기는 했지만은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사실 오늘 이것 때문에 오늘 이 컨텐츠 찍으려고 했던 거예요. 브롤패스를 드립니다. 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슈퍼셀에서 직접 지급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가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폼 정확히 작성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꼭 들어가야 되는 게 여러분들의 이메일 그리고 플레이어 태그 반드시 꼭 예, 첨부해서 보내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컨텐츠가 짧은 이유가 예, 저도 이제 예, 설이잖아요. 엄마 아빠 보러 가야지. <laughs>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다시 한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떡국 많이 먹고 세뱃돈 많이 받아서 브롤스타즈의 현질 <laughs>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모두 빠요.